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대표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 바로 솔라나입니다. 지금 시장이 정말 무서울 정도로 피해 월요일을 경고한 만큼 강하게, 너무 그것도 아주 강하게 시장은 하락을 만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 현물, 선물, 코인, 금 모든 지표에 지금 어떻게 할지 정말 모르고, 이 지표는 지금부터 하락의 시작인 건지 아니면 조만간 반등이 나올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텐데, 지금부터 제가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지금 시장을 강하게 흔들고 왜 4월에 이런 이벤트를 만들므로써 지금 우리는 아직 시장에 흔드는 기간이 더 남아있다. 9일로 예정된 상호 관세에 대한 부과의 연기, 유예가 없고, 그리고 트럼프 또한 협상에 대한 의지 절대 없다고 이야기한 만큼 우리는 4월 7일 한국 시간 야간에서부터 4월 10일 까지는 계속해서 시장의 하방 압력이 정말 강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다. 자, 그러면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지금부터 제가 모든 이야기 말씀드리고 나면 아, 이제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있겠구나 라고 분명히 느끼실 거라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절대 스킵 없이 끝까지 집중하시면 많은 정보와 제가 드리는 선물 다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나는 혼자 매매하다 정말 조금 많이 힘들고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영상 업로드하면 확인이 가능하니까 지금부터 가상화폐 시장에 대한 모든 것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 솔라나는 어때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단기 차트에선 제가 뭐 기술적이든 무슨 과거의 정석적인 차트 분석이든 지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하락 패턴을 분석을 한다는 거는 우선적으로 말이 안 되는 시장이에요. 지금은 결국에 가상화폐 시장 또는 이 솔라나의 개별적인 악재가 있는 거다라고 하면 분명히 분석각과 데이터 기반으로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데, 지금은 그냥 전 세계적인 투매, 공포 심리가 나오는 현상으로 인해 모든 지지라인이 이탈되다 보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는 가져가야 될 첫 번째 포커싱이 이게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이었지? 라고 했을 때 바로 상호관세에 대한 부분인데, 상호관세에 대한 해소, 결국에 악재든 호재든 데드라인이 분명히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 악재든 호재든 데드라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월 9일 시행이 되는 일자까지는 우선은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악재든 호재든 일단 터지고 상쇄되고 그 다음 우리가 시장에서 전 세계적으로 이 상호 관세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른다. 이렇게 그러면은 공포심에 떨어진 건 분명히 발빠르게 휩소로 말아올리는 경향이 정말 강하다. 오히려 지금 요때 보실 때부터 이때부터 이때까지 떨어졌을 때는 이때까지는 저는 분명히 여기에서는 차트라는 분석이 가능한데 이 부분은 차트, 히스토리, 뭐 거시적 관점 모든 게 불가한 상태예요. 이건 전 세계 시장이 패닉 상태에 빠졌기 때문에. 자, 그럼 이때는 우리는 어떻게 분석할 수가 있었냐? 트럼프 밈코인이 발생한 이후로 지속적으로 one way로 빠졌을 때, 특히 단기 평선이 31선, 파란색 선이 31선을 관통했을 때 우리는 1차 대응을 하셨어야 되고요. 왜냐면 이때는 밈코인이 분명히 뭐예요? 오용관 안발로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 정말 문제가 많았다. 특히 아르헨티나 대표가 있었던 밈코인 사태뿐만 아니라 많았고, 다시 한번 여기서 전략자산 부분 이야기가 나왔을 때, 급등이 나와줬을 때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다? 31선을 돌파해서 안착시키는 캔들이 아니라고 하면 대응하기가 어려웠을 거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라인이 최바닥 라인이라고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다. 오히려 이 라인을 지탱하고 단발성 상승이 분명히 나온다. 특히 이때 31선 안착했었던 캔들은 정말 긍정적이었는데 트럼프가 이렇게 일방적인 상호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줬지만 통보식으로 바로 시행할 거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설마 설마 했는데 이때부터는 지금 말씀드리면 이 투매에 대해서 한 부분은 차트 설명이 조금 말이 안 된다. 이미 지표, 추세 지표상에서도 과매도 부분까지 올라온 만큼 저는 다시 한번 휩소 이후에 빠르게 이 최저 라인까지는 올라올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제가 계속해서 저희 정보방에 분석해드리는 이게 수급 차트인데, 자, 보시면 수급이라고 하면 분명히 주가가 오를 때는 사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땐 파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 근데 거래량은 터진 것만 알지 누가 많이 샀고 누가 많이 팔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여기서 다시 한번 순매수세가 돌아야 되는데 지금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다. 근데 이 매도 물량은 찐 매도 물량이라기보다 개인 투자자들의 최근 이 단발성 타점에 들어간 개인 투자자들의 일부 물량이지 대형 고래들의 매도 물량은 절대 아니라는 점은 우리가 이 세력봉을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봉에 다시 한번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때 강한 상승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 영상 하단에 010-3163-3550번으로 수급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라인까지는 분명히 휩소 라인은 열려있다.
이렇게 dead cat bounce가 되더라도 다시 한번 평균 주가 31선이 끌어오를 때까지는 튀어오를 수 있으니 지금은 절대 파시는 게 아니라 일단 홀딩하고 대기하시다가 기술적 반등인지 dead cat bounce인지 상승 반전인지 하나의 휩소 반전이 나오는데 그 휩소 반전을 공략하셔야 된다. 근데 그 타이밍은 이렇게 실시간 세력봉을 보면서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저 영상 하단의 번호로 수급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요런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다시 한번 트럼프는 4월 9일까지 정말 언론 플레이를 통해 강하게 시장을 흔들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집중하셔야 되는데, 결국에 지금 다시 한번 이 관세 전쟁, 그러니까 이만한 시장 안에 하나가 블록체인이고 자산시장이고 금이 있고 뭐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 가상자산 시장은 이 관세 법인 안에, 관세 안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다. 그러다 보니 이 가상자산 시장의 이면에선 다시 한번 블랙록이 리플 솔라나 현물 ETF를 검시하면서 지금 시장에 강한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다. 특히 밈코인 관련 꼬리표는 지금 솔라나가 기술적으로 떼버리고 있고, 다시 한번 기술력으로 인정받으면서 내부 정보 유출에 따라 지금 다시 한번 솔라나 ETF뿐만 아니라 블록넷도 알트코인 ETF가 시장을 장악할 것이다. 특히 ETF, 리플은 2분기 초, 솔라나는 2분기 말을 예시하면서 우리는 지금부터 4월에서부터 6월까지 집중적으로 다시 한번 알트 대불장이 온다라는 걸 분명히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항상 저희 정보방에서 분석해드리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있어요. 우리는 지금부터 돈을 벌려면 현명한 투자자가 되지, 이 공포 투매에 계속해서 좌절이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한번 이런 반등이, 정상화 반등이 나오는 라인, 가장 먼저 반사 이익이 나오는 시장 상품부터 파악을 해야 돼요. 뭐 현물, 뭐 선물, 금 정말 많은데 비트코인 시장은 결국에 트럼프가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어때요? 성공을 이룰 수밖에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미 행정부가 달러 패권, 결국에 중국은 금을 가져갔는데 미국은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 가상자산을 시작한 만큼 우리가 지금 공포투매 이 좌절의 끝에 있다라는 걸 분명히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는 항상 왜 여러분들은 돈을 잃으셨나요? 이 환상과 탐욕 라인에 들어왔다라는 거죠. 대중들이 따라 들어와서 어느 정도 올라오고 있을 때, 목표가가 짧을 때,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게 정상화가 되는 순간 다시 한번 가상자산의 가격이 이륙이 나오는 만큼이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시장이 다른 시장에 비해 많이 빠지진 않은 거예요. 지금 언론이 공포다, 패닉이다, 뭐 리플이 12% 빠졌다고 하지만 리플이 결국에 트럼프 취임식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맞이하면서 특정 구간 안에 박스권으로 횡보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솔라나 또한 아니라 가상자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16년도 추세 돌파하고 20년도도 돌파하고 지금 이번 추세도 전년도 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 여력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거죠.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 현재 2025년 현재 기점에 우리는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는 거지 추세 이탈을 해서 떨어지는 패턴은 아니라는 거죠. 다시 한번 강하게 시장을 흔들리면서 말씀드린 4월에서 6월부터 집중적으로 4월 말부터 6월에 집중적으로 긍정적인 SEC 이벤트가 나오면서 시장 상승을 알리는 상승 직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종목이 바로 alt 시즌의 대불장을 불러오르는 지금 시즌과 계속해서 동일한 패턴을 나온다는 거죠. 자, 지금 레인보우 플로우 차트를 간단하게 보시면 바닥 라인, 이게 완전히 파란색 라인에서 이탈했으면 저는 감히 말씀드려요. 지금 상품 차라리 뭐 선물로 넘어가셔라, 아니면 하락 패턴에 있는 ETF로 넘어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레인보우 차트 최바닥 라인을 절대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을 만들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자, 실제 지금 비트 도미넌스가 현재 기간 무너져주고 있는 만큼 어때요? alt로 자금이 이동되는 걸 확인이 돼요. 과거 비트 도미넌스가 무너졌을 때 강한 alt 시즌이 도래했던 거를 우리는 학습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뜻은 뭐예요? 지금부터 강한 alt로 자금이 이동돼서 저가 매수형 형태의 alt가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그런 alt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셔야 되냐? 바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수급 차트에 현재도 시장이 어려운데 강하게, 아주 강하게 순매수가 들어오는 세력봉에 말씀드린 세력봉, 지금은 솔라나 이렇게 매도 물량이 나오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런 하락장에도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바닥권에서 대형 고래들이 매집하는 종목이 분명히 지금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우리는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현명한 투자가 되려면 상승 반전을 꾀하는 이 자리, 넥 라인을 돌파하는 이 자리, underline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 공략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100% 무료로 제가 세력봉 설정 방법과 세력들이 주고받는 시그널, 그리고 alt 대불장 대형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영상 하단에 010-3163-3550 번호로 수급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정보방에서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저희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하락장인 만큼 100% 무료로 빠르게 들어오셔야 수익은 지켜내실 수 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